안녕하십니까. 한효섭 칼럼 읽어주는 제자 강예솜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저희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효섭 칼럼 654번째, 지금은 사립학교장 수난의 시대. 사립학교장 관리 감독자의 직무와 역할, 산업안전보건법, 중대재해처벌법, 관리 감독자의 직무와 역할 교육을 받고 있자니 교육의 핵심 내용은 학교에 문제가 생기면 학교장이 책임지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무런 권한도 없고 책임만 지라고 하니 서로가 교장 되기를 회피하는 현상이 생깁니다. 지금은 사립학교장 수난의 시대입니다. 오늘날 사립학교장들은 교사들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교사로 재직하다 교장이 제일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학교장을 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을 때 과거에 선생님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고 했는데 초등학생이 교사를 폭행하는 사건들이 생기고 있으니 어쩌다가 교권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지 가슴이 찢어지고 너무나 서글픈 생각이 듭니다. 시대를 잘못 만났다고 할까요? 영웅은 시대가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나 교육자의 사명감으로 초심을 잃지 않고 온갖 사회의 지탄과 돌팔매질을 맡고 있지만 참교육을 위하여 자신의 소신과 의지를 굽히지 않고 묵묵히 외로운 길을 극복하며 올바른 교육을 담당하는 교육자가 학교장입니다. 오늘날의 학교장은 교사 시절에는 관리자의 지시와 명령에 복종하며 불철주야로 온갖 잡무에 시달리면서도 열심히 학교 업무에 충실해야 했습니다. 요즘은 학습권이니 교권이니 하면서 학교장에게 온갖 책임과 의무를 다지게 하면서도 학교장의 권한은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자신의 교육 철학을 펼치며 교육자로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참교육을 하려고 해도 교육부나 상부 기관의 지침과 물밀듯이 밀려오는 공문과 지시사항, 그리고 학부모님들의 등쌀과 학습권과 교권으로 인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오늘날 학교장의 현실입니다. 과거의 교육기본법은 학교장의 지시나 명령을 받아 업무를 처리한다는 것이 개정된 법률은 법령에 의해 업무를 처리한다라고 개정되었으므로 학교장의 역할과 권한은 더욱 없어지고 잘못하면 교사나 학부모에게 갑질이 되어 징계의 대상이 됩니다. 이처럼 학교장의 역할이 점점 축소되어 가고 있습니다. 학교장의 오랜 경험과 경륜은 쓸모없이 되거나 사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학교장의 권한은 줄거나 없어지고 책임만 가득한 현실에서 학교장은 더 이상 교사를 지켜줄 힘이 없다는 것이 아쉽고 안타깝습니다.
필자는 40대 젊은 선생님들에게 교장, 교감으로 활력을 불어넣어 학교 발전을 도모하고자 하였으나 오히려 학교장을 회피한다는 것이 서글픕니다. 얼마 남지 않는 교육자의 길을 평범하고 명예롭게 퇴직하고 싶다는 그들의 의견도 외면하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옛말의 학급은 담임만큼, 학교는 교장만큼 성장하고 발전한다고 하는데 이렇게나 학교장의 권한과 역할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서글프고 장래가 걱정됩니다. 학교장의 권한이 축소되고 학교장의 사기가 땅에 떨어지고 있는 현실은 교장보다 학생과 학부모의 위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경륜과 지식을 사장시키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뺏어버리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학생과 학부모에게 돌아가며 나아가서 지역사회와 국가 발전과 국민 행복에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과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오로지 교육자의 사명감과 교육 철학과 소신으로 묵묵히 교육 현장을 지키고 있는 오늘의 학교장 선생님들에게 격려와 감사와 함께 아낌없이 박수와 응원을 보냅니다. 학교장은 리더십을 발휘할수록 사기를 높여줌으로써 교육 발전과 미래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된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다 함께 우리의 자녀와 국가 발전과 국민 행복을 위하여 학교장의 능력을 아낌없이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을 실어주자고 간절히 호소합니다. 그래도 힘든 시기에 교사로 재직하고 어려운 시기에 학교장의 직무를 맡고 있는 학교장들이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필기하면서 경청하는 학교장 선생님들의 장시간 직무교육 받는 모습에서 한국 교육과 미래 세대와 한국의 미래는 아직도 꿈과 희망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사학의 자율성과 독립성과 자주성이 상실된 오늘날의 교육당국과 학부모들의 아낌없는 지지와 뜨거운 성원과 협조가 사학 발전은 물론 한국 교육 발전에 크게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한어린 한효섭의 칼럼 중에서.